레이 자코비 살인 사건, 전 남편의 새로운 사랑이 불러온 비극. 청춘의 시간 동안 서로 사랑하고 함께했던 부부는 이혼 후에도 좋은 친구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하지만 남편이 새로운 약혼녀를 전처에게 소개하자 그녀는 맹목적인 질투심을 품기 시작했고 결국 상상할 수 없는 비극을 초래하게 된다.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자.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좋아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가장 빠르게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레이 자코비와 아름다운 여학생 메리의 사랑 이야기는 그들이 캘리포니아의 오프로드 레이싱 대회에서 우연히 만난 날 시작되었다. 당시 레이는 우승을 노리는 유망한 청소년이었고 메리는 우승컵을 수여하는 매력적인 소녀였다. 첫눈에 반한 두 사람은 얼마 지나지 않아 매우 어린 나이에 결혼하기로 결정했다. 세월이 흐르면서 이 부부는 무일푼의 힘든 시절을 함께 견디며 레이가 자신의 사업 기반을 다질 때까지 서로 곁을 지켰다. 그러나 이십여 년의 세월이 흐르고 생활이 점점 안정되고 풍족해질 무렵 레이와 메리 사이에는 더 이상 회복할 수 없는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다. 결국 이천삼 년 두 사람은 이혼을 결정하고 각자의 삶을 새롭게 시작했다. 레이와 메리의 아들 론 자코비에 따르면 부모님의 갈등과 결별의 원인은 가족 사업의 운영과 관련된 의견 충돌이었다고 한다. 레이 자코비는 선량하고 성실하며 야망 있는 사람이었지만 사업 초기부터 메리의 가족에게 많이 의존해야 했다. 메리는 지역에서 가장 부유한 집안의 귀한 딸이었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아버지의 낭비적인 씀씀이에 대해 자주 불평하시곤 했어요. 아버지는 외가의 유산 중 상당 부분을 경주장을 건설하는 데 사용하셨거든요. 라고 론은 설명했다. 경주장이 거의 완성될 무렵 아버지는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무료로 맥주를 제공했어요. 이로 인해 큰 돈이 들었고 어머니는 무척 화가 나셨죠. 하지만 결혼 생활이 끝난 후에도 레이와 메리는 함께 일하며 좋은 친구 관계를 유지했다. 그들의 불완전한 결혼은 아름다운 결말로 이어질 것처럼 보였다. 레이가 죽기 전까지는 말이다. 당시 미국 비자법에 따르면 레이와 카가다스는 카가다스의 비자 만료 전까지 총 구십 일 안에 결혼해야 했다. 따라서 두 사람은 서둘러 이천십일 년 사월 사일 카가다스의 삼십일 번째 생일에 맞춰 결혼식을 올리기로 계획했다. 그러나 레이의 꿈꾸던 결혼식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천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아침 멕시아 구이일 긴급구조센터에 레이의 죽음을 알리는 긴급 전화가 걸려왔다. 전화기 너머에서는 한 여성의 떨리고 당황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가 총에 맞은 것 같아요. 그녀는 주저하며 말했다. 그는 레이예요. 맙소사, 빨리 와주세요.
이천삼 년 이혼 후 레이는 텍사스주 맥시아로 이주해 새로운 사업에 도전하기로 했다. 그는 맥시아 재활용 공장이라는 폐기물 처리 공장을 열었고 전처 메리에게 함께 일하자며 근처에서 살 것을 제안했다. 사업으로 바쁜 와중에도 레이는 새로운 사랑을 찾아 나섰고 남은 인생을 함께할 사람을 갈망했다. 그러던 중 필리핀으로 여행을 갔다가 아티나 카가다스를 만나게 된다. 레이는 카가다스에게 푹 빠졌고 몇 번 만난 후 바로 그녀에게 청혼했다. 그는 카가다스와 그녀의 열 살 난 딸이 맥시아로 이주할 수 있도록 비자를 신청해 주었다. 이천십일 년 일월 카가다스와 그녀의 딸은 마침내 텍사스에 정착했다. 이주 초기 레이는 사랑하는 연인의 곁에서 그녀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도움을 주었다. 카가다스가 미국 생활에 익숙해지자 레이는 그녀를 자신의 재활용 공장으로 데려가 일자리를 마련해 주었다. 구일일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곧바로 맥시아 재활용 공장으로 출동했다. 그곳에서 경찰은 공장 정문 바깥에 서 있는 메리를 발견했고 그녀 옆 땅바닥에는 전 남편 레이 자코비의 시신이 놓여 있었다. 레이는 가슴에 총상을 입고 오십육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법정에 제출된 부검 보고서에 따르면 레이는 고성능 소총에 의해 심장이 관통되었고 총상은 그를 즉시 사망에 이르게 했다. 경찰의 초기 현장 조사에서 금품이나 총기가 도난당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이번 사건이 강도 사건이 아님을 알 수 있었다. 경찰은 첫 단계에서 범인이 피해자와 원한 관계에 있었을 가능성을 제기했다. 경찰이 어지러운 폐기물 처리장 안에서 범인을 수색하던 중 의심스러운 이십일 세의 여성 케일라를 발견했다. 사실 케일라는 레이와 메리의 아들 채핀의 여자친구였다. 당시 채핀이 집을 비운 상태였기 때문에 메리는 케일라에게 집 안뜰에 있는 트레일러에서 지내도록 허락했다. 한편 사무실 안에서는 카가다스가 바쁘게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으며 그녀는 약혼자의 죽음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다. 이에 따라 메리, 카가다스, 그리고 케일라 세 사람 모두 경찰서로 연행되어 신문과 화약 잔여물 검사를 받았다. 경찰서에서 케일라는 사건이 발생한 시각에 자고 있었으며 경찰이 트레일러를 급습하기 전까지 총소리를 듣지 못했다고 진술했다. 한편 카가다스는 그날 아침 일찍 레이가 메리와 대화하는 소리를 들었다고 말했다. 레이는 전처가 이른 시간에 일 이야기를 하러 찾아온 것에 놀랐고 불쾌해하며 아침 식사를 중단했다고 한다. 그녀가 레이를 마지막으로 본 순간은 약혼자가 메리를 만나러 밖으로 나갔을 때였으며 메리는 트럭 안에 앉아 있었다고 말했다. 하지만 메리의 진술은 카가다스의 말과 정면으로 배치되었다.
메리는 아침 여섯 시 오십 분쯤 레이에게 전화를 걸었고 십오 분 후 폐기물 처리장에 도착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녀가 트럭을 몰고 도착했을 때 정문은 이미 열려 있었고 레이는 얼굴을 땅에 박고 몸을 경련하며 이상한 소리를 내고 있었다. 겁에 질린 그녀는 즉시 구일일에 전화를 걸어 사건을 신고했다고 주장했다. 메리와 카가다스의 진술을 비교한 수사관들은 사건에 대한 묘사와 시간대가 크게 어긋나는 점에 의아함을 느꼈다. 이는 두 여성 중 한 명이 거짓말을 하고 있음을 시사했다. 경찰이 메리에게 자신의 진술이 카가다스의 진술과 일치하지 않는다고 알려주자 메리는 격양된 반응을 보였다. 그녀가 잘못 기억한 거예요. 메리는 경찰에 녹화된 인터뷰에서 카가다스를 탓했다. 하지만 잠시 생각한 후 그녀는 자신의 진술을 수정했다. 만약 카가다스의 말이 사실이라면 아마도 내가 레이에게 전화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걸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확실한 것은 레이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저는 분명 집에 있었다는 거예요. 수사관들은 메리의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태도를 이상하게 여겨 그녀의 통화 기록을 확인했고 오전 여섯 시 일 분에 걸려온 수상한 전화를 발견했다. 메리는 그것이 자신이 부동산 거래를 논의하던 남성 데니스 킬리에게 걸었던 전화라고 말했다. 조사에 따르면 앨리스 카운티 보안관실의 수사관 칩 헌들리는 데니스는 폐기물 처리장의 전 직원입니다. 살인사건이 발생하기 몇 년 전 그와 레이 사이에 큰 다툼이 있었어요. 이런 이유로 우리는 그가 이번 사건에 관련되었을 가능성을 의심했습니다. 라고 전했다. 칩 헌들리 수사관의 발견 외에도 맥시아 경찰서의 로드니 어빈 중위는 또 다른 수상한 단서를 발견했다. 우리는 데니스 킬리의 전화번호가 매일 메리에게 전화를 걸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심지어 하루에 삼 번, 삼십사 번씩 통화한 적도 있었어요. 다른 사람의 전화번호 사이에도 데니스 킬리의 이름이 반복해서 등장하곤 했습니다. 경찰이 자신과 데니스 킬리를 의심하고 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메리는 범행 당시 데니스는 댈러스에 있었다고 주장하며 그가 범행 현장에 도착하려면 한 시간 이상 걸렸을 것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데니스의 휴대전화 지피에스 위치 데이터는 다른 진실을 보여주었다. 사건 당일 아침 데니스는 맥시아에 있었고 이후 텍사스 동부에 위치한 집으로 돌아간 것으로 확인되었다. 겉으로는 이혼 후에도 행복하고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처럼 보였던 두 사람의 진짜 이야기는 맥시아 재활용 공장의 직원들과의 대화를 통해 밝혀졌다.
특히 레이의 새로운 연인인 카가다스가 등장한 이후로 메리의 태도는 점점 더 불편하고 공격적으로 변해갔다. 사실 레이와 메리는 매우 불안정한 관계를 이어왔다. 두 사람은 자주 언성을 높이고 폭력을 동반한 갈등을 겪었으며 메리는 전 남편에 대한 적대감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기도 했다. 공장의 한 전직 직원은 작년에 메리와 레이가 벌인 심각한 말다툼을 떠올리며 메리가 권총을 들어 올리며 이렇게 말했다고 증언했다. 저 여자 죽여버릴 거야. 여기서 저 여자는 레이의 새 연인인 카가다스를 의미한다고 전직 직원은 추측했다. 또 다른 직원은 메리가 레이와 말다툼을 하던 중 자신에게 이렇게 소리쳤다고 기억했다. 그가 그냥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이러한 직원들의 증언으로 인해 경찰의 의심은 메리에게 집중되었다. 놀랍게도 레이 살해 사건이 발생한 지 이 주 후 맥시아 경찰서에는 수사를 도와줄 두 명의 의외의 손님이 찾아왔다. 그들은 로빈과 킴 댐니였다. 경찰서에서 로빈은 이렇게 말했다. 일 년 전 메리는 저에게 삼만 달러를 줄 테니 레이를 죽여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제가 망설이자 그녀는 제가 하지 않아도 다른 누군가가 할 거라고 도발했어요. 이어 로빈은 메리가 일만 오천 달러를 꺼내 보여주며 지금 절반을 주고 나머지는 임무를 완수하면 지급하겠다고 말했다고 밝혔다. 하지만 로빈은 그 제안을 거절했고 그는 메리가 레이가 자신의 모든 것을 빼앗아 새 여자에게 주는 것을 두려워했다고 덧붙였다. 이 사실은 메리가 레이의 약혼녀인 카가다스를 더욱 증오하게 만든 이유가 되었다. 로빈의 증언을 바탕으로 경찰은 데니스 킬리에 대한 수색을 강화했다. 경찰은 로빈이 거절한 이후 메리가 새로운 청부살인자로 데니스를 고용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의심했다. 곧이어 칠월 육일 수사관들은 데니스 킬리를 찾아냈다. 경찰서로 연행된 데니스 킬리는 처음에는 수사에 협조적이었다. 그는 레이와의 싸움은 사용하던 중고 타이어에 관한 작은 오해였으며 그런 사소한 일로 사람을 죽일 리 없다고 주장했다. 며칠 후 계속된 신문에 데니스는 자신이 용의자로 몰리고 있음을 깨닫고 점점 초조해하기 시작했다. 전처 메리가 청부업자를 고용해 레이를 살해했다는 가설에 집중하던 경찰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놓치고 있었다. 범인은 어쩌면 메리 자신일 수 있었다. 수개월의 기다림 끝에 이천십일 년 구월에 공개된 총기 화약 잔여물 검사 결과는 놀라운 사실을 드러냈다. 사건 당일 메리의 몸에서 화약 잔여물이 검출된 것이다. 결국 이천십육 년 오월 메리 자코비는 살인 혐의로 기소되어 체포되었다. 법정 심리를 준비하며 수사관들은 다시 데니스 킬리를 인터뷰했다. 검사 제프 제임스는 이렇게 말했다. 처음 데니스는 자신이 레이를 증오할 만큼 사람을 죽일 이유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화약 잔여물 결과가 나오고 재신문에서 그는 메리가 자신에게 레이를 죽이고 싶냐고 물었다고 자백했습니다. 그 의심스러운 제안은 레이가 죽기 불과 며칠 전에 일어난 일이었죠. 하지만 데니스가 거절하자 메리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메리 엘리자베스 자코비는 전 남편 레이 자코비를 살해한 혐의로 법정에 섰다. 배심원단은 단 두 시간의 심의 끝에 메리에게 유죄를 선고했으며 그녀는 종신형을 선고받았다. 현재 육십육 세인 메리는 텍사스에 위치한 여성 전용 교도소인 크리스티나 멜튼 크레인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다.